7월 강대 모의고사 가형 27번 그리고 나형 18번인 문제야. 자, 가형에는 27번에 있는 문제였었는데, 자, 이 문제 한번 같이 볼까? 얘가 B점에서 우리 어떻게 돼? AB, 그다음에 AC가 3대 1이라고 쓰여져 있어. 여기 보면. 그런데 이쪽에는 이 아이도 또 3대 1이라는 거야. 비율이. 이 비율이 같다는 건 이 각도가 같다는 거야. 이렇게. 내각의 이등분선 정리라고 해서 이렇게 삼각형이 있었을 때 각을 이렇게 이등분하잖아. 각을 이등분하면 여기 있는 이 길이의 비율이 여기에 그대로 나타난다 라는 게 바로 내각의 이등분선의 정리야. 그래서 A, 길이가 A 대 B면 여기가 A 대 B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여기에 지금 비율이 1대 3이고 지금 보이다시피 여기 비율이 1대 3이고 그럼 여기도 1대 3이니까 두 개의 각이 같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. 이해가 되겠어? 그렇게 생각하면 될 거고. 자, 그러면 얘는 각이 지금 이렇게 같다는 생각으로 이제 나온 건데, 자, 여기서 보면 이 B의 값이 얼마가 되냐면 16,4야. 그래서 여기는 이 기울기 값이 등장해. 왜냐면 A가 1,0이거든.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인가 해보면 15분의 4라는 기울기를 갖게 돼. 그지? 그래서 기울기가 15분의 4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, 그러면 이쪽에 있는 얘는 각도가 같다 보니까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15분의 4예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. 자, 요 정도가 사실 핵심 아이디어야. 얘가 각이 2등분 됐다는 걸 뭐로 보이려고 했던 거냐면 기울기가 서로 이렇게 반대된 거다, 부호가. 이게 여기까지 핵심. 자, 요거까지 보고 문제를 한번 다시 풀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 아, 이제 좀 뭔가 알겠지. 여기서 멈춰놓고 한번 좀 다시 풀어봐도 돼. 알았지? 그렇게 풀어보고. 자, 그리고도 이제 모르겠으면 다시 듣자. 자, 이제 봤다고 생각하고 선생님 마저 풀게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하면 좋아요? 라고 물어볼 수 있겠는데, 이 상태에서는 지금 보면 이런 걸 생각하는 거야. 이쪽에 있는 얘가 요렇게 쭉 잡아서 여기 삼각형 보이지? 그 다음에 이쪽도 삼각형이 보일 거야. 요렇게. 자, 여기 다른 색깔로 할까? 자, 여기 삼각형이 이렇게 보이겠지? 이 두 개의 삼각형이 뭐냐면 닮음이야. 몇 대 몇 닮음이냐면 아까 얘기했지만 3대1 닮음이야. 그러니까 높이도 3대1이 되겠지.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. 그러면 이쪽엔 높이가 실제로 4였잖아. 이 높이가 실제로 4니까 이쪽의 높이는 3분의 4가 되는 거지. 이렇게. 그럼 C의 Y 값은 뭐가 된다? 마이너스 3분의 4였다는 거야. 이렇게. 자, 여기서 이 부분을 볼 때 여기는 요 삼각형을 다시 잡자. 이렇게. 기울기가 얼마였지? 15분의 4였잖아. 근데 여기 이렇게 여기다 옆에 선생님이 그렸다. 자, 봐봐. 여기가 이게 3분의 4인데 얘 기울기가 15분의 4여야 돼. 그럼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? 얘가 5여야지. 5 길이가. 그래야지 이 넓이, 그 기울기가 15분의 4가 되지.
쌤이 이거 찍는다고 아, 운동을 못 갔네. 자, <laughs> 아, 그냥 여담이었어. 자, 5에다 3분의 4에서 15분의 4. 그러면 여기가 5니까 요 길이가 5야, 5. 요렇게 해서 길이가 5. 이해되겠니? 그러면 여기는 이 x좌표가 나오는데 x좌표가 얼마야? 6인 거지, 6. 여기가 1이었잖아. 그러니까 얘가 6, 마이너스 3분의 4야. 마이너스 로그 a에 자, 여기 6은 마이너스 3분의 4다. 이렇게 해서 a 값 구해주면 끝나는 거야. 너무 간단하지? 자, a의 3분의 4승이 자, 6이에요 라고 하면 되니까 a의 4승은 6의 3승, 즉 216이에요. 그래서 a를 구해주면 a는 4제곱근 216입니다. 라고 해서 이렇게 5번이 답이 되는 거지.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? 그러니까 이게 뭘 이용하려고 나온 거냐라고 보면 좋은 건데 두 번째는 이거 닮음까지 봤었어야 돼. 그럼 이제 이 문제가 아주 쉽게 풀릴 수 있겠지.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? 자, 이렇게 해서 문제 마무리 한번 줘봐. 자, 수고했어.